Good Hands Foundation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무료 세금 보고 한국인 납세자를 위한 Form 13614-C 인터뷰 용지 작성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 세금 보고 서비스를 받기를 원하시면 다음과 같이 하셔야 합니다. 예약 전화번호로 전화하셔 본인의 이름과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를 말씀하시면 됩니다. 예약된 날 현장에 오셔서 한글 인터뷰 용지를 받으신 후 본인 차로 돌아가셔서 한글 인터뷰 용지를 다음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작성하시면 됩니다. 작성을 마쳤다면 세금 보고에 필요한 각종 양식을 인터뷰 용지와 함께 봉사자에게 제출하시면 됩니다.
귀하의 세금 보고를 위해 한글 인터뷰 용지를 작성을 하셔야 하며 준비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금 정보가 있는 양식 W2, 1099, 1098, 1095 등이며 세금 보고서에 기재할 모든 사람들의 social card 또는 ITIN 관련 서신, 납세자와 배우자의 사진이 있는 신분증, 여권 또는 유효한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오셔야 합니다. 인터뷰 용지는 4페이지이며 전부 작성하셔야 합니다. 아울러 귀하가 작성한 모든 세금 보고서에 있는 정보는 본인의 책임입니다. 따라서 가능하면 완전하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셔야 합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자원봉사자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첫째로 귀하의 이름 및 미국 시민 여부입니다. Social card 또는 여권에 기록된 legal name을 쓰셔야 합니다. 경우에 따라 중간 이름의 첫자도 필요하시면 기입하십시오. 예를 들어 길디김, 길동김, 길동김. 연락이 가능한 전화번호를 기록하십시오. 예를 들어 지역번호 714-345-7890. 미국 시민입니까? 미국 시민권자이면 예 체크하고 영주권자나 기타는 아니오에 체크하십시오.
다음은 배우자가 있는 경우입니다. 배우자의 이름 및 미국 시민 여부입니다. Social card 또는 여권에 기록된 legal name을 쓰셔야 합니다. 경우에 따라 중간 이름의 첫자도 필요하시면 기입하십시오. 연락이 가능한 전화번호를 기록하십시오. 미국 시민입니까? 미국 시민권자이면 예, 체크하시고 영주권자나 기타는 아니오에 체크하십시오.
우편 주소 관한 것입니다. 현재 거주 주소이거나 12월 31일 거주한 주소를 기입하십시오. IRS나 주정부로부터 연락 가능한 주소를 기입하십시오. 아파트에 거주하시면 아파트 번호 기입칸에 기록하십시오.
네 번째 항목은 귀하의 생년월일, 직업과 기타 정보 사항입니다. 우선 생년월일을 태어난 월 일 연도로 순으로 기록하십시오. 예를 들어 1970년 4월 15일이면 04 15 1970으로 기입하십시오.
귀하의 현재 직업을 기록하십시오. 예를 들어 office manager, clerk, owner, 자영업자, 은퇴, 가정주부로 가능한 영어로 써주시길 바랍니다. 작년 귀하의 상태를 묻는 질문입니다. 학교를 등록하고 풀타임으로 학교를 다니셨으면 예 체크하시고, 의사가 발생한 영구적 장애인 증명이 있다면 예 체크하시고, 법적으로 시력 장애자인 경우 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배우자가 있다면 방금 납세자의 생년월일, 직업과 기타 정보에서 한 것 같이 동일하게 하시면 됩니다. 배우자의 생년월일, 직업을 기록하고 풀타임 학생 여부, 장애인 여부, 시각장애자에 해당하면 체크하십시오.
10번째 항목은 세금 보고자가 다른 사람의 부양가족으로 신고되었는지 여부를 묻는 질문입니다. 예를 들어 세금 보고자가 대학생이며 본인이 수입이 있어 세금 보고를 단독으로 하고 싶으나 이미 같이 살고 있는 부모가 대학생 자녀를 부모 세금 보고서 부양자로 기록한 경우 예라고 해야 합니다. 또 다른 예는 세금 신고자가 노인이며 본인 배우자가 수입이 있어 세금 보고를 단독으로 하고 싶으나 이미 같이 살고 있는 자녀 부부가 노인 부부를 자녀 부부 세금 보고 시 부양자로 기록한 경우 예 라고 하시면 됩니다.
11번째 항목은 귀하, 배우자 또는 부양가족 중에 세금 관련 신분도용의 피해자이라면 신분보호 비밀번호를 IRS에서 발급받았는지를 묻는 질문입니다. 본인, 배우자 또는 부양가족 중 다른 사람으로부터 소셜 번호를 도용당한 경우 IRS에서는 피해자의 원활한 세금 보고를 위해 세금 보고 시 사용할 고유 PIN 번호를 IRS notice를 통해 발급합니다. 아이디를 도용당한 사람은 세금 보고서에 꼭 PIN 번호를 입력해야만 세금 보고가 정상 처리됩니다. 일반적으로 고유 PIN 번호는 6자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